표와 그래프 일 일차.
오 단원 표와 그래프 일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푸는 문제고, 지훈의 반 아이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조사했다. 물음에 답하시오. 좋아하는 운동 축구, 농구, 줄넘기, 달리기 이 네 가지 중에서 골랐네요. 자, 지금 쭉 나와 있고요. 자, 여기 축구, 농구고요. 그 다음에 이건 줄넘기, 달리기인 거는 알 수 있겠죠. 자, 지우가 좋아하는 운동은 무엇인지 쓰시오. 자, 지우가 좋아하는 운동은 여기 지우가 여기 있네요. 예, 축구입니다. 축구 적어주면 되겠고요. 축구. 이 번 지훈의 반 학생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하시오. 자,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학생이 지훈의 반 학생의 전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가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다섯 개씩 몇 줄이에요? 하나, 둘, 셋, 네 줄이니까 오 곱하기 사 해서 이십, 이십 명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문제는 이십 명 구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내세요. 좋아하는 운동별 학생 수. 자, 위에 축구, 농구, 줄넘기, 달리기 순서로 한번 위에 표에서 확인해 볼까요? 자, 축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이네요. 축구 일곱. 자, 농구 하나, 둘, 셋, 세 명이네요. 자, 줄넘기 하나, 둘, 셋, 넷. 줄넘기 네 명. 자, 달리기는 사실 셀 필요는 없죠. 왜냐면 남아있는 인원이 달리기니까. 그런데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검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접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달리기네요. 자, 그래서 밑에 칠, 삼, 사, 육인데, 자, 순서대로 나와 있는지. 자, 축구, 농구, 줄넘기, 달리기 칠, 삼, 사, 육. 그래서 총 몇 명이에요? 열 명, 열 명, 스무 명 맞네요. 자, 요렇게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사 번 자료를 조사하여 표로 나타내려고 한다. 순서에 맞게 기호를 쓰시오. 자, 쭉 볼까요? 조사 방법 정하기, 표로 나타내기, 무엇을 조사할지 정하기, 자료 조사하기. 일단은 조사하기 전에 주제를 정해야 되겠죠. 예, 무엇을 조사할지 먼저 정해야 될 거예요. 자, 디귿을 먼저 정하고 결정하고, 그 다음에는 조사하기 전에 방법을 먼저 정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기역이 먼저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료 조사를 하고 리을, 마지막으로 표로 나타내면 되겠죠? 정답은 디귿, 기역, 리을, 니은입니다. 오 번 주원이와 친구들이 놀이공원에서 탄 놀이기구를 조사해서 표로 나타냈다. 희영이가 탄 놀이기구는 무엇인지 구하시오.
자, 놀이공원 너무 가고 싶죠. 자, 여기 학생들이 탄 놀이기구 어, 나와 있어요. 그쵸? 쭉 나와 있고 아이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이네요. 음, 여덟 명. 그 다음에 희영이가 탄 놀이기구가 어잉? 모르겠네. 비어 있어요. 어머, 이걸 어떻게 구하지? 했는데 이 아래쪽에 표를 보니까 놀이기구별로 이 놀이기구를 탄 학생 수가 나와 있어요. 자, 요시의 탐험은 세 명이 탔어요. 누구죠? 예, 요시의 탐험 주원이, 정희, 선진이 세 명 다 나와 있고 동키 어드벤처는 두 명이 탔는데요. 어디 볼까요? 세련이? 그리고 없네요. 그러면 이 동키 어드벤처 하나는 누가 탔단 얘기예요? 희영이가 탔단 얘기죠. 동키 어드벤처는 안 쓸게요. 자, 범퍼카 두 명이에요. 범퍼카 민우, 그 다음에 우영이 탔네요. 회전목마 한 명, 정수가 탔어요. 그리고 총 여덟 명이 나왔기 때문에 자, 희영이가 동키 어드벤처를 탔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희영이가 탄 놀이기구 이름을 쓰면 되겠죠? 네, 동키 어드벤처 적어주면 됩니다.
하루 수학.